자, 이제 가을은 완연한 가을입니다. 코스모스가 예쁘게 폈습니다. 자, 오늘은 연밭 최상류 수중전을 어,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최상류 어, 물골을 옆을 따라서 어, 들어가는 포인트입니다. 자, 수중전에 멋진 붕어가 나올지 일단 자대를 깔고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중전입니다. 오랜만에 수중전 하네요. 자, 그래도 아직까지는 아, 덜 추워서 수중전도 할만합니다. 그래서 자, 최상류 포인트 한번 연밭을 작업해서 어, 이거 포인트를 잡고 오늘 하루 낚시를 준비했습니다.
자, 포인트를, 수중전 포인트를 만들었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보령 연밭입니다. 아, 얼마 전에 한번 와서 어, 삼십삼 마리 잡고 어, 끝났는데, 어, 재도전했는데, 자, 지금 상류, 최상류입니다. 물골을 타고 쭉 내려와서 어, 작업을 해서 대편석을 마, 마무리 해놨습니다. 수심은 팔십에서 일 미터권 나오는데, 아, 오늘 낚싯대는 삼, 삼십 대에서부터 사십사 대까지 대, 대편석을 마무리 해놨습니다. 야, 상류까지 고기가, 아, 타고 들어올 거라고 믿고, 어, 이 생자를 작업했는데, 자, 자, 오늘 또 차에서 멀고 또 수, 어, 수중전으로 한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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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 미터 정도, 어, 밀고 들어왔는데, 오늘 멋진 입질, 멋진 붕어, 자, 기다리, 기다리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밤낚시 준비하고 낚시 시작하겠습니다. 자, 멋진 입질이 들어와야 포인트가 멋진데요. 자, 이제 어둠이 싹 내리고 있습니다. 어둠이 세계로 들어가죠.
이, 삼 센티미터 빠진 것 같습니다. 예. 거기서 입질이 없네요. 전혀 입질이 없네요. 쭉 더 나옵니다.
자, 지금 시간 밤 열 시가 조금 넘었습니다. 자, 지금 배수가 굉장히 많이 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초저녁부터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배수가 된 것 같습니다. 지금. 그래서 그런가 입질이 아, 미동도 없는데 그래도 또 한 시간만 더 기다려보고, 그래도 입질 없으면은 잠깐 쉬었다 새벽 낚시하겠습니다. 물색은 지금 엄청 좋은데 아, 상황이 금방 입질할 것 같은데도 안 합니다. 야, 참. 네, 잠깐 쉬었다가 이제 새벽 네 시입니다. 이제 다시 새벽 낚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깜빡깜빡하냐? 살치가 그러나. 아, 뭐가 이거 건넨다. 예신, 예신. 자, 올려봐라, 올려봐. 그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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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야, 걸었다. 야, 뭐냐? 뭐냐? 붕어냐? 야, 붕어네. 붕어인데 씨알이 자라서 그러나 살짝 살짝 들어올리네.
오우, 와, 한 마리 나왔네요. 야, 근데, 야, 근데 왜 입질을 약하게 하지? 야, 맨 얕은 쪽 좌측 일 번대에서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 이야, 정말, 와, 찌를 계속 깜빡깜빡 하다가, 아, 한 두 마디 좀 올리게 챔질 한번 해봤습니다. 계속 삼 번, 사 번대에서 아, 예신이 한 번씩 있었는데, 그것도 붕어가, 붕어가 한 마디 살짝 올리고 떨어지고 떨어지고 했는데, 야, 자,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 아, 삼십육 센티미터 나오네요. 아, 저는 월척이 안 된 줄 알았었는데, 아, 나올 때는 월척이 안 된 줄 알았었는데 삼십육 센티미터가 나왔습니다. 조금 아쉽네, 이거 사이즈가.
어둠이 내려앉고 별빛이 반짝이다. 마음은 부드러운 해변으로 흘러간다. 너의 환심을 사고 싶다 말뿐만이 아니라 비싼 보석채 필요 없습니다. 사랑은 단순한 것, 우린 그렇지 않아. 네 손을 잡고 싶어 이 순간 영원하게.
바람이 우리의 머리카락을 감싸고.
자, 동이 다 완전 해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새벽 다섯 시에 한번 딱 입질로 끝났습니다. 자, 아침에도 딱 분위기가 딱 좋아서 한번 딱 올려줄 것 같은데요. 야, 딱 한 번 입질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은 또한 또 한 번 입질에 또 사이즈가 또 조금은 더 아쉽긴 아쉽습니다. 아, 입질 받은 것만 해도 다행인데 그래도 어, 조금 한 번은 조금 아쉽고 또 두 번 받으면 또 두 번 더 아쉽고 그러, 그러겠지만은 자, 아침 입질을 한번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물색이 좋아서 붕어가 아침에도 올라탈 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침 입질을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한번 멋지게 한번 올려줬으면 좋겠는데. 아, 아니요, 아니요. 입질 못 봤죠? 입질 봤어요? 세 마리요? 아, 새벽, 새벽에요? 아, 한 마리 나오고 마네요. 한 마리, 한 마리. 예. 삼십육. 아유, 수중전 역시 힘들어. 아, 그래도 입질로 보고 한 마리 잡고 나가니까 조금 낫긴 한데. 아휴, 힘들어, 힘들어.
아, 정말 귀한 연밭붕어 보내주고 가자. 아, 한 마리, 또 한 마리네. 아, 야, 튼실한 연밭붕어 허리급입니다. 아, 붕어 채색 최고 끝내줍니다만은, 아, 한 마리가 조금 아쉽습니다. 자, 아, 멋있다. 자, 자, 방생하고 가겠습니다. 자, 방생해줄게. 자, 가라.
네가 사랑을 말할 때 난 그 의미를 알죠. 꿈보다 더 좋은 기분. 어둠이 내려앉고 별빛이 반짝이다. 마음은 부드러운 해변으로 흘러간다. 너의 환심을 사고 싶다 말뿐만이 아니라 비싼 보석채 필요 없습니다.